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공관위원장인 윤상현이한테 내가 한 번 더 얘기할게. 걔가 공관위원장이니까. 이때는 대통령 당선인 신분인 시절이었습니다. 당선인 시절부터 이렇게 공천 개입해온 윤석열, 내란뿐만 아니라 이제 정말 많은 범죄를 저질렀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걸 감추기 위해서, 김건희의 죄를 덮기 위해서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을 윤석열이 했을 수도 있다는 합리적인 정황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다음 짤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이가 헌법재판소에 나왔던 유명한 말 중에 자기가 국회 갔는데 야당 의원들이 박수 한번 쳐주지 않더라. 그래서 열받아서 비상계엄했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맞죠? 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정말 예전에 많이 봤던 영화, 국회에서 미워도 박수 한번 쳐줬으면 비상계엄을 안 했을까요? 네, 맞습니다. 저 뒤에 여성분은 누구실까요? 김건희죠? 예, 정말. 근데 뭡니까? 이렇게 수염도 뭡니까? 딱 신의 매국노 같죠? 맞죠? 네. 그래서 김건희의 윤석열 국회에서 미워도 박수 한번 쳐줬으면 정말 우리 국민들의 참 재치 있는 짤인 것 같습니다. 다음 짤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촛불 대행진 행사에 올랐던 조국혁신당 김준연 의원의 연설 중에 아주 의미 있는 말이었습니다. 윤석열이 지금 내란죄로 형사재판을 받아야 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무슨 죄란 겁니까? 외환죄죠, 맞죠? 예, 북한을 통해서 국지적 도발을 요청했던 문제라든지 우크라이나 파병 문제 등을 가지고 나라의 전국 혼란을 틈타 비상계엄을 요구했던 이 외환죄야말로 더 큰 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래 야당이 준비했던 이 내란죄에서 이 외환 부분이 빠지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미국이 한미동맹을 훼손할 수 있다는 이유만으로 원래 야당이 추진하고 했던 내란 특검에서 이 외환 부분이 빠졌습니다. 그러나 죄를 지은 건 당연히 처벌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네.
미국이 무엇인데 윤석열의 외환죄가 한미동맹의 문제가 된다면서 빼라 말라 내정간섭을 한단 말입니까? 이제 파면 이후 형사재판에서 내란죄뿐만 아니라 외환죄로도 윤석열을 다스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네.
다음 짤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누가 등장하기 시작했습니까? 한동훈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한동훈도 결국 조기 대선은 될 수밖에 없다, 윤석열은 파면될 수밖에 없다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자기가 새로 발간한 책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재명 정권이 탄생하면 유죄를 덮기 위해서 계엄을 할 수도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서울대 법대 나오고 검사를 십이 년 했다는 소위 말하면 우리 사회 엘리트들이 할 수 있는 논리의 정당성이 되는 말입니까?
아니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네.
그러면 뭡니까? 한동훈은 대선 후보감이 아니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네.
국힘당에서 아무리 윤석열의 색깔을 지우기 위해서 설사 한동훈이가 대선 후보가 되더라도 한동훈은 절대 우리 국민들이 인정할 수 없는 대선 후보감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짤 이렇게 마치고 이제 윤석열 파면의 봄이 다가오는 것만큼 십이월 삼일부터 오늘까지 사십오 일 동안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비상계엄을 막고 싸워왔는지 지난 시간을 우리도 한번 차분하게 돌아보는 영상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민주주의 국가야! 국회를 왜 못 들어가게? 계엄이 아무리 선포돼도 국회는 열려야지!
중 찬성 백구십일으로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제 비상계엄 선포는 무효입니다. 따라서 군경은 즉시 국회 경내를 나가 자신의 자리로 돌아가기 바랍니다.
계엄은 신속하게 해제되기 때문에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노력한 우리 참군인들은 또 우리가 응원해주고, 이런 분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군대 중심으로 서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함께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것은 음. 내부로 들어가서 의원들을 끌어내라.
네. 뭐 명령을 하더란 인물은 누구입니까?
저희 사령관입니다.
십이월 사일 새벽 한 시경에 사령관이 이재명, 우원식, 한동훈 세 명에 집중하라는 지시 받으셨죠?
예, 공공 시 한 삼십 분경 정도 돼서.
그때 코드원으로부터 전화 받는 거 본 적 있죠?
누구 전화길래 저렇게 하나 의구심이 들어서 옆에 있는 간부한테 물어봐서 그분을 통해서 코드원이라는 단어를 들었어요.
옆에 있는 간부는 누굽니까?
특전사 주임원사.
군에서 코드원은 통상 브이아이피 대통령을 뜻하는 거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경직된 톤으로 예예 들어가겠습니다 이런 말을 한 거는 들었죠?
예, 멀지 않은 거리여서 그 부분은 들었습니다.
국회에 들어가겠다는 그 말로 이해하는 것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특전사가 국회에 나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인식을 했습니다.
특별히 상급자가 전화 올 때 아니고는 각종군 사령관이 그런 구호를 외치지는 않죠?
장관, 그다음에 그 이상일 것 같습니다.
문을 부수고 국회의원 끌어내라, 필요하면 전기를 차단해라 이런 지시를 받았죠?
화상회의를 했는데 대통령님께서 문을 부셔서라도 국회의원을 끄집어내라 고 말씀하셨어. 전기라도 필요하면 끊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복명복창을 대통령님께서 그런 지시를 하셨다는 말씀이십니까? 하고 복명복창을 했는데 응 하고 약간 뭐 이렇게 주저하시는 목소리를 하면서 전화 끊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 그 전화가 끝날 때쯤 일대대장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통령님께서 이러한 지시를 하셨다라고 했는데 나중에 수사 과정에서 그 녹취가 돼 있는 게 확인됐습니다.
네, 녹취까지 있다는 것이죠?
네.
네, 네, 모두 사실이죠?
예, 사실입니다. 문맥상으로 맞고 대통령님 지시라는 그 단어는 임팩트가 있기 때문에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가 기...
소신 있게 비상계엄 때 군대가 동원된 것에 대해서 양심적게 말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저희 촛불행동 차원에서는 수도방위사령부 제일 경비단장이고 조성현 단장에게 저희가 참군인상을 수여하기 위한 국민, 어, 서, 어, 수여 동참 서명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한 사람을 위해서는 게 아니고 앞으로 저 비상계엄에서 동원되어진 별 밑에 수많은 우리 참군인들이 윤석열 내란 재판 과정에서 많은 양심선을 통해서 윤석열의 내란죄를 입증할 수 있도록 함께 마음을 모아달라는 취지로 조성현 수방사 제일 경비단장에게 참군인상을 위한 수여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촛불행동, 어, 부산 촛불행동 에스엔에스 방에서 올라갈 때마다 함께 많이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연설 들어보도록